자, 요 게가 한 마리에 천 원씩 열 마리에 만 원 주고 사왔는데 요걸 이제 삶아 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. 살이 얼마만큼 있는지 없는지 한번 어, 삶아서 뜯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 새벽에 노량진 음, 수산물 도매센터 가서 요거 사온 겁니다. 이렇게 열 마리를 이렇게 보글보글 쪘습니다. 쪄가지고 우리가 이제 먹어볼 겁니다. 아, 이게 한 마리 천 원짜리.
<laughs>
오늘 아침에 노량진 시장 가서 한 마리 천 원씩 열 마리에 만 원 주고 샀는데 정말로 과자값보다도 더 싼 게. 자, 그 쏙 나오면은 그걸 좀 뽑아가 보여주세요.
어휴, 또 나왔어. 아, 근데, 야, 다리,
살이 있어요?
근데 좀, 왜? 야, 너 살이 있어, 있어. 와, 야, 음, 야, 이게, 말 됩니까, 이게? 이게 천원짜리, 천원짜리. 야, 이거, 살이, 어이구, 어.
오, <laughs> 제법 크네.
와, 어이구,
아니, 살이 이리 한 마리 천 원짜리가, 어우, 살이 제법 많죠?
음, 뭐라 꽉 찼잖아.
그건 쏙 빼니까 쏙 나오고. 응?
음, <laughs> 다 나왔다.
다 나왔어?
야, 이게 살이 진짜 많네, 홍게가.
그러니까 이게 한 마리 천 원.
진짜 노량진, 노량진, 노량진 그 수산시장, 그 새벽, 새벽 그 도매시장이요.
야, 이게 말이 됩니까? 한 마리 천 원. 새벽, 새벽에,
진짜 싸요.
어, 정말 싸다. 어, 쏙쏙 요, 요렇게 쏙쏙 빠진다.
음. 와, 살이 진짜다.
맛도 달아요.
맛있어, 저거. 음. 어. 어.
와, 저렇게 살이 있다니까? 한 마리 천 원짜리입니다. 한 마리 천 원짜리.
네. 노량진
한 마리 천 원짜리.
새벽 수산시장.
야, 이게 과자 먹겠어? 천 원짜리 과자 안 먹고 이거 먹지.
앞으로 이제 우리 노량진, 노량진 그 새벽시장 꼭 거기 가가지고, 야, 오늘 우리 해삼도 있잖아요.
응. 이제 홍게 먹고 싶으면 어, 새벽시장 가갖고.
음. 아유, 뭐, 만 원짜리 엄청나요, 엄청. 어, 잘 보세요.
야, 저렇게 살이 찼다니까 정말. 야, 살이 통통하게 안에 게가 요렇게 작아도요 안에 살이 꽉꽉 찼어요.
<laughs> 음,
지금 보이시죠?
그러면 이거 한번 봅시다. 야, 이걸 통을 한번 까보겠습니다. 아, 통도, 이, 이거 뭐지? 이 통도 제법 있지요.
어, 제법 있네.
야, 야, 이거 아. 음. 와. 야, 정말 싸다, 이거. 홍게. 야, 야. 음. 아. 예, 키토산이 이제 대단한 거야.
막, 와, 여기 살이 이렇게 찼잖아.
아,
정말로 이거 한 개 천 원짜리, 한 마리에 천 원짜리가 이렇게 살이 꽉 찼습니다. 몸통에도요. <laughs> 이거 몸통에도 살이 이 정도만 많이 들은 거죠? 이렇게 한 개뿐만 아니라 이렇게 살이 많이 들었습니다.
와.
몸통에도. <laughs>
야, 좋은 게 달아.
살이 이 정도면 많은 거죠?
음.
<laughs>
아유, 요.
와, 이렇게 살이 이렇게 꽉 찼어요.
야, 살이.
이거 안에 거나 밖에 거나 거의 비슷하게 찼어요. <laughs>
<laughs> 아,
우리는 오늘도 이렇게 만 원의 행복으로 만 원짜리, 어?
야,
하나로 이거 한 마리에 천 원짜리 게를 이렇게 행복하게 둘, 둘이서 잘 뜯고 있습니다.
야, 뭔가, 어,
어, 새벽에 나갔다 온 보람이 있네요. 어.
와, 와,
아, 다 이래요. 하나만 그런 게 아니고 다 그래요. 다.
진짜 다리에 살이 꽉 찼어요.
에, 에, 살이 다 잘 찼어요. 어.
야,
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.
와,
우리는 이렇게 만 원의 행복, 천 원의 행복을 어, 우리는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.
야.
<laughs>